여러분, 유튜브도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유튜브도 구독, 구독 해주세요. 자, 이게 뭐냐면요. 맛있어 보이죠? 비에이치씨 갈비레오예요. 맛있어 보이죠? 음, 잘 먹겠습니다.
삼백이, 엄삼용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엄삼용님 한 개를 팽글 감사합니다. 친하게 지내요. 감사합니다. 일어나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이제 먹어볼게요, 이거. 근데 소스가 이게 치밥 해먹기 진짜 맛있대. 치밥 해먹기 진짜 맛있대요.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다. 맛있다. 음, 맛있어. 숯불 향이 좀 나. 숯불 향이 나서 갈비스러운 그런 향이 나네요. 간장 양념이 약간 그 갈비 재워놓을 때 쓰는 그런 양념 맛 같아요. 다리살이라서 살 야들야들한 거는 어, 그냥 말 안 해도 알 거라 믿고. 그치, 약간 갈비 소스를 발라서 숯불에다 구웠나 봐. 오븐에다, 오븐에다 구운 건지 뭐 어떻게, 어떻게 숯불향을 냈는지 잘 모르겠는데, 아, 오븐에다 구운 다음에 숯불에 한번 겉을 이렇게 한번 더 한 건가? 숯불향 이렇게 맛이 나게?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안에 되게 촉촉하고 소스가 완전 좀 느끼하지 않게 청양고추 같은 거 이런 거 들어있어가지고, 음, 살짝 알싸한 매운맛 같은 거 조금 있고, 진짜, 와, 맛있다. 어, 맛있다. 아무튼 맛있네요. 어, 좀 입맛에 맞아. 나 되게 간장 소스 좋아하거든. 간장 소스 좋아하는데 딱 맛있네. 아, 이거 치밥 각이다. 치밥 해 먹어야 된다. 소스 짱 맛있어. 밥 가져올까? 이거 밥 반찬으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? 일단 이거를 밥에다가 넣어볼게요. 밥에다 넣어볼게요. 어, 밥 먹어. 배고프겠다. 자른 거를 다 밥에다가 해가지고 여기다가 캡사이신을 좀 넣어볼게요. 이게 소스를 조금 더 따로 주면 더 괜찮을 것 같은데. 따로 안 줘서. 아, 이거 한 바퀴 조금만 돌릴게요. 캡사이신을 요만큼 넣었어요. 매울 거야 아마. 요만큼 좀 많이 넣었어. 후에 맛이 부족한 것 같으면 치킨에 더 넣을게요. 먹어보자.
음, 맛있다. 음, 매워. 음, 맛있어. 일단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요. <laughs> 진짜 많이 먹었어. 아, 좀 배고팠어. 나 밥을 완전 반 공기밖에 안 먹었었어가지고. 일단 오늘은 이렇게 끝! 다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짱 맛있었어요. 어, 치밥 해먹기도 진짜 좋고, 음, 내 기준 조금만 더 매웠으면 진짜 좋겠다 하는 건데, 그냥 맛있었어. 음, 내 취향. 취향 저격. 심지어 치킨 무도 맛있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